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도가니탕에 소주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헉! 어, 맛있겠다. 저 도가니도 좋아하거든요. 제가 저번에 추석 때 가족들이랑 국밥을 먹으러 갔는데 도가니탕을 한번 먹고 너무 맛있어서 다시 한번 시켜봤어요. 근데 도가니탕을 오랜만에 한번 먹었더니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아, 이 보이시나요? 스지. 음. 아, 식감이 너무 좋아요. 짠. 도가니 추가할 걸 그랬나? 너무 맛있네. 음. 밥이랑 먹어야지. 음, 국물 뽀얀 것 좀 보세요. 보통 빨, 빨간 국물을 훨씬 좋아하지만 또 이런 뽀얀 곰탕도 좋아해요. 음, 이렇게. 음. 밥이랑 먹으니까 더 부드러운 느낌? 그냥 다 말아. 맛있으니까. 음, 또 너무 또 속이 따뜻해지는 기분이 들면서 이 포근한 느낌. 이렇게. 음. 김치는 겉절이는 아니지만 맛있네요. 딱 적당히 익은 김치? 몰라요. 그냥 지금 너무 그냥 만족스러워요. 너무 기분이 좋고. 어머, 어머. 어머, 안 돼. 짠. 음. <laughs> 아, 근데 너무, 너무 맛있다, 생각보다. 또 제가 저번에 그거 먹을 때는 술을 못 마셨거든요. 이번에 술이랑 먹으니까 음, 지상 낙원이 따로 없군. 짠.
저희 옛날 집에 근처에 되게 유명한 집이 있었는데 이름이 뭐였지? 유명한 도가니탕 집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애기 때였어서 그 도가니탕 맛을 몰랐어. 음, 너무 맛있어. 왜 이렇게 맛있어, 도가니? 와, 이게 딱 씹었을 때 확 퍼지는 이 고소하고 기름진 육즙이 음, 너무 좋은데? 짠. 저 이거 먹고 꿀잠 잘 거예요. 고기랑 음, 비싼 값을 한다. 아껴 먹어, 아껴 먹어. 천천히 아껴 먹어. 음, 그냥 바라만 봐도 행복해. 그래도 여기 다 제대로 된 집이어서 다행이다. 와사비 소스에 찍어서 도가니. 또 이거 편집할 때 <laughs> 먹고 싶어서 또 시킬 것 같아요. 식감 천재예요. 아, 뭔가 이, 이 육질이랄까? 저와 밀당을 하는, 제가 배고플 때 편집을 못해요. 배고플 때 편집하면 그 음식이 먹고 싶어서 집중이 안 돼서. 짠. 그냥 고기가 너무 많아. 행복하게 말이야. 아니, 오늘은 고기가 밥, 고기보다 밥이 부족한데? 일단 먹자. 일단 먹을게요. 와, 시간 진짜 빨리 간다. 맛있는 거 먹으니까. 음. 도가니랑 와사비 소스랑 왜 이렇게 잘 어울리죠? 아, 진짜 제대로 도가니야. 이렇게 건강하면서 맛있는 음식이 또 있을까? 있긴 있어요. 많아요, 사실. 반잔. 짠.
약간 뼈 같은데 살인 이 쾌감 뭔지 아세요? 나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네. 여러분, 제가 한때는 유튜브를 막 매일매일 올렸었잖아요. 근데 앞으로 한동안은 그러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뭔가 조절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 다른 것과 유튜브와, 유튜브와의 비, 비율을? 근데 어, 약간 이전까지 내, 제가 너무 많이 올린 건가 싶기도 해가지고 자주 올린 건가 싶기도 해가지고 음, 아직도 사실 좀 요새 제일 고민이에요, 그게. 사실 제가 알기로 뭔가 엄청 잘 나가고 유명한 유튜버 분들 중에 매일 올리는 유튜버 분들은 거의 없는 것 같거든요. 사실 매일 올리던 때도 되게 그거에 대한 의구심이 뭐랄까? 계속 의문이 들기는 했어요. 아, 이거를 매일 올려서 고맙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긴 한데 이게 매일 올리는 게 과연 내 채널에, 어, 좋은 걸까? 나에게 좋은 걸까? 이런 생각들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어쨌든 아직 저는 그래도 제가 초보 유튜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더 시행착오를 밟아볼게요. 그래도 되죠? 우리 구독자분들. 음. 너무 맛있다, 근데. 솔직히 잘 실감이 안 나는 거예요. 유튜브를 하면서 <clears throat> 나의 정말 감사하게도 아, 기, 영상 기다렸어요 라고 말해주시는 분이 계시지만 진짜 기다리셨을까? 정말 나, 내 영상을 기다려주시는 분이 있을까? 이런 생각이 끊임없이 들긴 해요. 그게 뭐 뭔가 제 영상에 자신이 없어서가 아니고 모르겠어요. 아, 복잡해요. 진짜 너무. 항상 이제 제 주변 친구들이랑 같은 길을 걸어오다가 유튜브랑 아무튼 유튜브도 이제 처음 시작하고 이러니까 같은 걱정을 공유할 사람이 없어서 요새 되게 혼란스러워요.
음, 맛있어. 그리고 제 주변 사람들 중에 이제 친한 사람들한테는 유튜브를 한다고 말도 했고, 말하기 전에 이제 보고 연락 온 친구들도 있고 한데 다 저보고 대단하다고 하거든요. 근데 진짜 아니거든요. 저도 이전에는 저 같은 사람을 대단하다고 생각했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진짜 대단한 거 아닌데. 아, 나는 술 먹으면 이렇게 음, 맛있어. 아무튼 이 생각이 태생적으로 많은 거는 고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장단점이 있는 성격. 저는 제 성격이 그렇게 막 싫진 않아요. 물론 피곤하긴 한데. 음, 국물이 진짜 진국이야. 음. 어, 또 너무 빨리 끝났어. 너무 아쉬워요. 아까 고기가 남는다고 한 말은 취소할게요. 그래도 맛있어. 가끔 국밥 먹을 때 밥만 이렇게 남으면은 맛이 떨어지는 경우가 좀 자주 있거든요. 오늘은 아니에요. 여기 맛집이네. <laughs> 그래서 다른 곰탕도 먹어봐야겠다. 여러분, 너무 맛있어요. 뭔가 이 뽀얀 맛. 그냥 지금 밥 한 공기 새로 말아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참겠습니다. 너무 잘 먹었어요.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를 봐주셔서 감사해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